오!
파이어. 저의 팁입니다. 자취생도 따라할 수 있는 중국식 새우볶음밥 10분 안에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새우 먼저 손질해 줄게요. 새우는 카펠 새우 써도 되고, 이런처럼 나처럼 탈각새우 써도 되고,
호텔 새우는 씹는 맛이 확실히 덜하니까.
이런 인터넷에서 파는 탈각새우가 더 맛있어.
뭐야, 손질이 그렇게 반으로 나누는 거예요?
한 입에 먹기 크니까. 그리고 구워놓으면은 이뻐.
오, 저거 당근 받침대 만드는 거 신박하다. 볶음밥에 당근 하나 딱 들어가주면 엄청 신경 쓴 볶음밥의 느낌?
흰 부분 5cm.
그게 5cm예요?
난 좋아하니까 10cm.
하,
파란 부분도
5cm 같은 10cm.
마늘 3알.
오, 그런 거 하면 잘해 보이더라.
<laughs> 이거 하나도 안 어려워. 두 알을 이 포크로 저어줘야 결체 조직들이 잘 흐트러져요. 빨리. 거품도 안 나면서. 재료 준비 끝. 불 올리고 7스푼 정도? 네. 파기름.
센 불에서 해요?
보통 코팅팬에서는 중불, 이런 철팬에서는 약불. 그리고 은은하게 오래 해주는 게 더 좋아. 당근, 새우, 생강술을 한두 스푼 정도?
오!
파이어. 한쪽으로 몰아놓고 계란을 붙여주세요. 계란이 전체적으로 익었으면은 불을 꺼주세요.
와! 새우가 꽈배기가 돼 있어.
자, 햇반 하나, 맛소금 2꼬집, 치트키, 굴소스, 대파 파란 부분, 약불로
다시 온!
얘네를 섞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처음에는 약불로 잘 섞어주다가 다 섞인 것 같죠? 그러면은 불을 가장 강하게 올려주세요. 저의 팁입니다.
왜 약불로 했다가 센 불로 바꿔?
수분기를 날려주고 자발을 코팅을 해주는 거지.
그래서 오빠 볶음밥이 꼬들꼬들 뭔가 막 그런 게 있었구나.
자, 이제 담아볼게요.
오, 진짜 튀김된다. 부글부글. 오, 흰자가 되게 뽕실해졌어.
<laughs> 새우볶음밥 완성.
오늘은 싱아.
태국의 심장이지.
그렇지.
태국은 심장도 많고 영혼도 많고 다 많네.
<laughs> 짠.
자,
두근두근. 그걸 보여줘야 돼. 회오리 새우.
회오리 감자가
애기들도 진짜 좋아하겠다.
불향이 나지.
아, 맛있다.
불향에 생강, 술 그 냄새, 파 마늘 향이 같이 펴져서
아, 진짜 중식당에서 먹는 그, 아, 이거 진짜 잘 보여야 된다. 밥알이 알알이가 다 코팅돼 있어. 이렇게 날리게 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. 우와. 진짜 맛있어.
너무 맛있다. <laughs> 맛있으면 인상 써야 돼, 그렇게?
겁내 맛있어. 미간 찌푸려지게 맛있어. 아, 이거 회오리 새우가 진짜 이거 대박이네.
느낌이 있지?
나는 그거 절반 자르길래 이렇게 꼬이는 건 모르고 양 많아 보이게 하려고 얘가 꼼수 쓰는 줄 알았어.
잘 먹네.
마무리는 싱아.
싱아.